5월이 가까워졌지만 거센 강풍과 비바람에 가려 봄의 따뜻함을 찾기란 쉽지 않은데요. 최형석 기자가 봄의 불청객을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봄이라는 단어가 무색하게 갑작스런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매서운 바람소리와 함께 나뭇가지도 심하게 흔들립니다. 이미 생명이 다해 뿌리에 힘을 잃은 나무는 거센 강풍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1초에 최대 16m까지 날아가는 강풍과 비바람에 우산은 지탱하기도 힘들고 심지어는 뒤집히기까지 합니다. 여객터미널은 강풍주의보로 인한 결항으로 텅 비어있고 섬지방을 오가는 배들도 모두 발이 묶인 상태입니다.
이 봄 날씨 지금 같으면 작년 같으면 굉장히 좀 따뜻할 그런 상태인데 이거 봐, 이거 뭐 눈 비 오지 이거 이래가지고 좀 어렵지.
지난 겨울 우리나라에 한파를 몰고 왔던 차가운 대륙 고기압의 여파가 아직도 남아있어 대기 5km 상층에 영하 30도의 찬 공기가 한반도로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올해 봄철 강수일수는 19.6일로 평년 12.9일보다 60.7일 많았고 일조시간은 247.1시간으로 평년 338.1시간에 비해 73%에 불과했습니다. 인천기상대는 지난 27일 오전 11시를 시작으로 인천 지역에 강풍주의보를 발령하고 시설물 관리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북한 지방으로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리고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한 돌풍과 함께 비가 내렸습니다. 현재 인천 지역에는 강풍주의보가, 서해 중부 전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이 내일까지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상대는 5월 초순까지 기온 변화가 크고 잦은 비와 흐린 날이 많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NIBnews 최형석입니다.